아, 아닌데. 저거 분명히 무슨 꿍꿍이가 있는데.
당신들의 동료들은 귓속말이라는 개념을 잘 모르는 것 같네요.
다 들려?
예, 너무 잘 들리네요.
다들 목소리를 조금만 더 낮춰. 도로시가 다 들린대. 어? 방금 저쪽에서 큰 소리가 난 것 같은데. 도로시, 좀 봐주고 오겠어?
직접 가세요.
네가 기동력이 더 좋으니 네가 가는 게 맞는 것 같아. 굉장히 설득력 있는 말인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?
유령이 무서워서 못 가겠다고 솔직히 말씀하신다면요.
도로시, 내가 사실 하나를 알려줄게. 세상에 유령 같은 건 없어. 없어야 해.
정말 기가 막혀서.
빨리 갔다 와.
싫어요.
그럼 같이 가자.
됐다고요.
이 유령 소동은 네가 꾸민 짓이지?
도대체 어떤 추리를 통해 그런 결론에 도달했죠?
너는 성격이 나빠 보이니까. 네가 카운터스에 들어온다면 다 이야기해줄 수 있지.
됐어요.
가자. 어, 도로시? 빠르네. 음, 같이 좀 가주지.